오에스이엔 는 광주, 이상학 기자, 기아 에이스 양현종이 개인 최다 십이 탈 삼진 경기로 위력을 떨쳤다. 양현종은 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벌어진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한화와 홈경기에 선발 등판. 칠 이닝 삼 피안타, 이 피홈런, 무사사구 십이 탈삼진 이 실점 호투로 기아위 완승을 이끌었다. 오 년 연속 백 탈삼진 이상 기록을 세우며 시즌 구 승 육 패째를 올렸다. 칠 이닝 동안 총 투구수 구십칠 개로 적절했다. 최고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직구 육십구 개 중심으로 슬라이더 열여섯 개, 체인지업 열한 개, 커브 한 개 등 변화구를 섞어 던졌다. 네 가지 구종 모두 삼진을 잡는 데 쓰일 정도로 다양했다. 솔로 홈런 두 개로 이 실점했지만 큰 손상은 없었다. 경기 후 양현종은 전체적으로 직구 구위나 제구가 나쁘지 않았다. 직구 힘이 있어서 직구 위주 운영을 했던 것이 좋은 결과가 됐다. 타자들이 점수를 잘 뽑아줘서 홈런을 맞더라도 공격적으로 던졌던 것이 투구수 조절도 되고 결과도 좋았다. 고 승리 소감을 밝혔다. 이어 양현종은 점수차가 있었기 때문에 칠 이닝만 채우자는 생각이었다. 돌아오는 일요일 팔 일 광주 엘지전 등판 예정이기 때문에 탈삼진보다 투구수 조절에 신경 썼던 것 같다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야수들이 조금이라도 더 쉴 수 있게 빠르게 승부한 것이 효과를 봤다. 고 이야기했다. 마지막으로 양현종은 탈삼진 기록은 의식하지 않았는데 공격적으로 던지다 보니 삼진 기회가 많이 찾아왔고 그러다 보니 개인 기록까지 세웠다. 고 웃어 보였다. 슬래시 더블유에이더블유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케이알 이상학.